친구 여기 개구리는 처음이야 책에서 친구가 환경을 지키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쓰레기 분리수거?
또 하나만 더 해봐요.
재활용?
<laughs> 맞았어요. 그리고 이 수영장 가는 날 책에서 우리 주인공 친구가 수영장에 갈 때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안 좋은?
맞았어요. 그리고 이 책에 주인공 친구가 들고 있는 이불 색깔이 분홍색이었어요. 그럼 이불 이름이 뭐였을까요?
분홍.
맞았어요.
우리 잠자는아이 같은 주인공 같은 친구가 있다면은 나영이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나영이 생각만 말하면 돼. 그럼 다 정답이야.
깨어나라고?
깨어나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응, 어떻게 하면 깨어날 수 있을까? 나영이 생각에는.
시끄럽게 하는 음악?
아, 시끄럽게 하는 음악 틀어줘서 깨우고 갈까요? 아, 그러면은 공룡 개미 개미 공룡. 공룡은 개미가 될 수 없고 개미는 공룡이 될 수 없는데 왜 그랬어?
뼈가.
그렇지, 뼈가 없어서 그렇지. 누가 뼈가 없어?
개미.
그렇지. 다다다 다른 별 학교. 그러면은 우리 엄마는 무슨 별에서 왔을까?
엄마?
이것도 나영이 생각이 정답이에요. 우리 엄마는 뭘 잘해?
다 아는 거.
어?
다 아는 거?
다 아는 별에서 왔어? 그럼 척척박사인가? 척척박사 별에서 왔나? 맞아요?
동생이 있어서 좋은 점은 뭐야?
같이 크면 놀기도 하고 이야기도 같이 나누고 하고 같이 재미있게 있기도 하고 같이 게임도 하고 하니까.
와, 동생하면 정말 좋겠다.
네.
언니하고 잘 놀아주는 거네. 여기 우리 가족 납치 사건은 읽어보니까 기억에 남는 장면 있어?
네. 네. 가방에 아빠를 먹어서 바닷가에 데려갔고 엄마 치마가 위에 묶어서 아빠가 있는 바닷가로 갔고 그런 거?
그게 잘 기억났어. 와, 재밌었어, 책은? 그렇구나. 그 다음에 안자라는 늑대와 안 보이는 빨간 모자인데 여기 나오는 늑대는 거기 빨간 모자 쓴 아이를 누구라고 생각했었어?
소녀?
와, 수고했네. 와, 이제 3단계 다 해가지고 잠깐 보자. 우선 확인 한번 해볼게. 좀 다른가 봐. 응. 난 간다. 자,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되면 이제 여기 고갯길 오르기 내년에 신청할 수 있다. 내년에 또 도서관에 와서 상품제 여기 신청해가지고 진행 또 하면 돼.
네, 3단계 통과하고 선물도 받았어요.
그동안 하는 동안 어땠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네, 책들도 재밌는 내용이었어요.
힘들거나 하지 않았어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도전할 거예요?
네.
네.
독서 오르기도 있어서 그거 내년에 또 도전할 거예요.
응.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